여러분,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1000계단 오르기 게임인데요. 자, 1000계단을 오르는 거라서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계단 있죠? 저 계단을 오를 거예요. 저 계단을 올라가면 마당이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가서 차도 타고 수영도 하고 놀이터에서 놀 거예요. 다 많은 종류가 있어요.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아까 친구들 떨어지는 거 보셨죠? 이게 얼 버튼 누르면, 이 초록색 얼 버튼 누르면 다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얼 버튼 누르면 진짜로 떨어진답니다. 자, 빨리 올라가 볼게요. 여기서 돌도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. 저 아까 돌 떨어져서 맞을 뻔했어요. 자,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자, 아직 한참 올라가야 돼요. 이 실제로 이렇게 올라가면 진짜 힘들 거예요. 실제로 올라가면 얼마나 힘들까. 자, 계속 올라가 봅시다. 저 지금 차 떨어지는 거 뭔지 모르겠네. 차 지금 떨어졌거든요, 아까. 차가 아까 떨어졌는데. 자, 계속 올라가 봅시다. 이건 뭐야? 이 다람쥐는 뭐냐? 이 다람쥐는 뭐야? 야, 저거 다람쥐 뭐냐, 저거? 이상한 다람쥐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놀이터도 있어요. 이렇게 놀이터에서 미끄럼틀도 탈 수 있고, 그네도 탈 수 있고, 시소도 탈 수 있고, 이렇게 그네 탈 수 있어요. 자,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그네가 막 이렇게 갑니다. 그래서 다시 내리면 이렇게, 즉 그네가 막 흔들리죠. 이렇게 막 360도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신기한 걸 했습니다. 저 광유수레도 있어요. 여기 다람쥐 뭐냐 얘? 다람쥐 뭐야 얘? 무슨 캐릭터야? 이상한 캐릭터가 다 있네. 자, 그러면 저 차를 타고 오겠습니다. 저 차. 지금 500이다. 지금 트럭 구매할 수 있어요. 트럭을 구매할 수 있는데, 저기 트럭 보이시죠? 저 트럭, 이거 차에 이래요. 차야. 이렇게 차 구매할 수 있어요. 차 나 구매하러 갈 거야. 갈 거야. 차 구매하러 갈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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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내 차, 내 차, 내 차, 내 차, 내 차. 내 차, 내 차, 내 차. 나 탈래.
아, 나 탈래. 나 탈래. 뭐야, 왜 안 타죠? 누구 차야? 아, 누구 차인지 모르겠어. 누구 차인지 모르겠다. 차를 두 대나 소환해서. 아, 이게 내 차네. 이게 내 차다. 이걸 이렇게 탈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타서 조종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타서 조종할 수가 있어요. 여기 지하 통로도 있거든요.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, 안 돼, 안 돼. 자, 여기 내려가 볼게요. 여기 지하 통로는 이렇게 동굴처럼 생겼네요. 완전. 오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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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망했다. 난 다시 떨어지겠습니다. 흑흑흑흑. 난 다시 떨어졌다. 하지만 괜찮아요. 다시 여기서 환생하니까. 자, 계속 가봅시다. 자, 여기 모래놀이 하는 데도 있는데 이거 모래 다 부셔요. 진짜 같이 부시면 좋은데. 그네가 두 대나 있죠. 아, 내 차. 내 차 또 타러 가자. 다른 애들은 이걸로 하던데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. 이건 뭐야? 왜 광유수레는 쌓아놨니? 저거 봐봐요. 저 풍선으로 날아가거든요? 날아가 버리기. 아, 친구야. 네가 풍선으로 해라. 미안하다. 풍선 없나, 쟤? 풍선이 없는 것 같은데? 얘는 또 뭐야? 여기 철봉도 있거든요? 여기 이렇게 철봉도 있어요. 이렇게 철봉하는 것도 있고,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지 모를 만한 놀이기구들이 있네요. 후후. 저희는 애기가 아니니까 놀이기구를 탈 수가 없네요. 자, 여기 수영장도 있고, 어딜 가볼까? 자, 어디 신기한 곳에 가볼게요. 신기한 곳이 어디냐? 한 번 더 차를 타볼까? 또 차를 타봅시다. 차량 구매 또는 스폰.
우와, 가자, 가자. 차 타고 가자. 뭐 달려라, 달려라. 뭐, 신나게 달려보자. 어이씨, 뭐야 저 차는 또 뭐야. 야, 트럭 뭐니? 싫어하니? 트럭 싫어하니? 여기 뺑 한 바퀴 도는거든요. 도거든요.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데 한 몇 초 걸려요. 지하 통로. 아, 부딪혔다. 괜찮아요. 다시 가면 되니까. 다시 뒤로 가서 후진하고 다시 전진하면 되니까 괜찮습니다. 다시 지하 통로로 나왔고 어디로 가볼까? 아, 달려라 달려라. 여기 또 어디지? 여기 무슨 구덩이 같은데 뭔진 모르겠지만 이거 다시 떨어뜨려야지. 떨어뜨려야지. 떨어뜨려야 제맛이지. 어? 뭐야, 꼈다. 꼈다. 야, 나 꼈어. 야, 차 좀 말 좀 들어라, 차야. 안 되겠다. 이럴 수밖에. 됐어. 자, 차 떨어뜨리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. 아! 떨어진다. 아예 진짜 떨어진다. <laughs> 망했습니다. 다시 가면 되죠. 차가 떨어지지만 어차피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광유수레 타야지. 광유수레 타고 어디를 가볼까? 수레를 타고서 어디로 갈까요? 수레를 타고서 어디를 갈까요? 수레를 타고서 어디로 갈까요? 나나나나. 신나게 달려보자. 저기 또 수레 끊어져 있거든요. 쟤는 왜 이렇게 느리게 가니? 나는 좀 빠른데. 저기 끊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저기서 이제 이 계단을 굴러 떨어지는 겁니다. 이 수레랑 같이. 이거 보세요. 친구 보세요. 어! 괜찮아요. 친구처럼 이렇게 하면 되니까. 내려. 수영장, 수영해야지. 저 다람쥐는 왜 이렇게 빠르냐? 여기서 트럭 좀 소환할게요. 여긴 뭐지?
210개네요. 트럭 가자. 탑승. 트럭 꽤 빠르긴 하거든요. 떨어지자. 안 돼. 안 돼. 다 방패가 생겼고요. 모두들 떨어졌나 보네. 방패 생긴 거 보니까. 모두들 떨어졌나 본데요. 아, 미끄럼틀 재밌어. 자, 수영장에서 수영 좀 하고 저거 타볼까요? 저기 수영장 기구도 있는데 이렇게 이게 큐브도 있어요. 큐브. 수영 잘한다 우리 친구. 가봅시다. 아이템도 여기서 구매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고. 오, 여기서 우리가 올라왔던 이 장소. 저기 이렇게 우리가 올라왔던 장소고요. 야, 얜 또 왜 여기 있니? 야, 친구야. 또 왜 여기 있어? 친구 왜 여기 있니? 점프맨. 점프, 점프. 자, 저 친구가 자꾸 저한테 쏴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다시 떨어지고. 친구도 이거 하고 난리 났네. 난리가 났구만. 차를 왜 이렇게 입고 있어? 왜 이래 이거 다. 야, 차 떨어졌다. 차 떨어져서 쟤네 지금 망하고 있어요. 오, 다람쥐는 왜 이렇게 속력이 빠르니? 다람쥐야. 다람쥐야, 일로 좀 와봐. 다람쥐야. 다람쥐 저거 뭔 캐릭터야?
자, 다람쥐 재밌어. 아유. 자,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것 좀 보여드릴게요. 뭘 보여드릴 거냐? 빠와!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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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떨어진다. 으악, 나 떨어지고 있어. 망했어. 으악, 내가 힘들게 오른 계단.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로블록스 1000계단 오르기 게임을 해봤는데요. 재미있으셨다면 모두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안녕.